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가 <clears throat> 곧 심을 다음 작물을 위해서 관리기로 망따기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앞전에 고추를 심었다가 이제는 가지를 심으려고 이렇게 망을 따고 있는데, 앞에 전 작업은 신경 쟁기로 땅을 깊이 갈았습니다. 신경 쟁기로 깊이 가니까 어, 저희가 상상도 못했던 흙을 하, 뭐, 흙이 물을 한 번도 먹지 않은 듯 굉장한 어, 딱딱한 돌들이 바위 덩어리만큼 굉장히 제, 사람이 들 수 없을 만큼 큰 덩어리들이 뚝뚝 올라오고, 여기는 옛날에 논이었기 때문에 돌멩이는 뭐 찾을래야 찾을 수 없, 없고 어, 그래서 쟁기는 아주 깊이 잘 갈렸고, 어, 쟁기는 꼭 한 번 다른 작물 심을 때마다 뭐 한다기보다 제 생각에는 어, 작물이 한 해에 한 번밖에 경작 안 하는 작물이면 이 년에 한 번씩 하고, 또 뭐 오이나 상추 이런 작물들은 작기가 짧기 때문에 여러 번 하지 않습니까? 그런 작물들은 한 작기 뭐 이런 걸 떠나서 어, 이 년에 한 번씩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관리기 따는데도 보면 어, 다른 분들이 굉장히 뭐 로타리를 쳐놓고 굉장히 어렵게 하는 분들 많습니다. 어떻게 어렵게 하느냐면 제가 그거를 설명을 해 볼게요. 어, 평평하게 로타리가 되어 있을 때 줄을 쳐서 그 줄을 밟으면서 밟으면서 발자국 표시를 내서 관리기가 그 발자국 따라 가게 만드는 분도 있고, 또 뭐 가루로 흰 가루를 뿌려서 어차피 그 여기에 기비처럼 들어가야 할 어, 횟가루 같은 게 생석회 같은 게 있으니까 그걸 갖다가 뿌려 놓고 그거 따라가는 분들도 있고 이러는데, 사실은 그렇게 한다기보다 먼저 예를 들어서 비가 온다거나 이러면 여기 각골 비닐 밑에 풀이 좀 있는데 여기를 굉장히 먼저 빗물 안 들어오게 두 번, 세 번 따놓고, 가운데는 빗물이 들어올 이유, 비닐이 떨어지지 않은 이상 빗물이 들어올 이유가 없으니까 비, 빗물을 땅이 안 젖으니까 관리기는 비만, 비만 그치면 언제 해도 상관이 없으니까, 내일 비가 오는데 이걸 한꺼번에 오늘 다 못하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쪽 각골만 어, 한 바퀴 삥 둘러 따, 따놓으면은 안에는 아무 때라도 하면 되겠고요. 저희도 오늘 비가 온다 하여 혹시 오늘 비가 올까 봐서 어제 각골에 여기, 여기 말입니다. 빙 둘러 두 바퀴 땄습니다. 근데 막상 오늘 자고 나니 비가 안 와서 어차피 할 일 지금 허리지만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관리기를 할 때는 처음에는 그런 아까 말씀드렸던 뭐 줄을 치거나 뭐, 어, 금을 긋거나 이런 방법 없이, 자, 위, 위를 보겠습니다. 자, 이 위로, 위에 보면 천정에 보면 여기 가로세 다, 이게 쫙 있죠. 이, 이걸, 이걸 보면서 멀리 이렇게 쫙 가면은, 가면 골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옆골은 어차피 기둥을 피해서 해야 될, 어, 골이기 때문에 어차피 여기도 줄 안 긋고 기둥 옆으로 이렇게, 이렇게 바짝 기둥 옆으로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한 번 갈 때는 조금 아무리 줄을 끄든 뭘 하든 기계이기 때문에 자기 혼자 나가려고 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좀 삐뚤빼뚤 해도 두 번째 갈 때는 또 수정하면서 삐뚤빼뚤한 걸 수정하고, 또 세 번째 갈 때는 더 완벽하게 하면은 너무나 완벽하게 고속도로 같이 벌어집니다. 그리고 두 번, 세 번 간다고 해서 뭐 바퀴를 깊은 걸 날 많은 거를 하면은 이, 이 골이 망이 너무 높아지겠죠. 그것은, 어, 관리기 이빨 그걸로 조정을 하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또 망 딸 때 또 혹시 비가림 같은 경우 혹시 또 환기창을 이렇게 열었다가 빗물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죠. 그럴 때는 온 밭을 다 물 안 들게 하려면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제가 다른 영상에도 해마다 이런 관리기 할 때마다 제가 일러드리는 음, 꿀팁인데, 예를 들면 여기가 비닐 밑에 각골인데 여기가 다른 골보다 더 깊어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 이 빗물이 들어오면은 이 골만 물이 들지, 이, 이 골이 낮고 첫 번째 골, 두 번째 골이 더 낮다고 생, 낮아지면 각골에서 흡수된 물이 안쪽으로 계속 스며들어와 온 밭이 물바다가 되기 때문에, 예를 들어서 첫 골과 두 골 이런 골들이 관리기로 두 번을 가, 지나갔다면 각골은 세 번을 지나가시기 바랍니다. 그래야지만이 각골이 굉장히 낮아집니다. 그래서 물이 들면은 각골 한 골만 어, 물이 들고 또 뭐 한 하루 이틀 지나면 물이 땅속으로 흡수되거나 자라지거나 도저히 물이 안 빠진다 하면은 어, 비닐 밑으로 또 땅을 파서 물을 밖으로 억지로 빼는 그런 방법도 있고요. 자, 저희가 지금 여기 한번 한번 지나갔고요. 관리기가 이제는 이제 두, 두 번째 갈 때는 수정하는 것 같습니다. 수정하면서 이렇게 천천히 가면은 더 골을 한번 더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이쪽에는 한번 지나간 골, 자, 좀 삐뚤빼뚤하고 좀 그렇죠. 이제 두 번째 지나가는 골을 보겠습니다. 많이 바라지죠. 어, 이렇게 가고, 저희 땅이 또 뭐 신경쟁기로 했기 때문에 부드러운 것도 있고 돌도 없고 이렇기 때문에 뭐 부딪히고 하는 거 없어서 장애물이 없고 이래서 잘 가는 경향이 있고, 그리고 관리기를 또 망이 적당히 그 관리기 날개가 아니면 손잡이가 옆골, 옆골에서 할 수 있도록 망이 적당하다면 옆으로 가는 경향이, 옆에서 돌려서 하는 경향이 있는데, 사실은 옆에서 하면은 굉장히 사람이 힘이 듭니다. 그래서 웬간하면은 이렇게 직선으로 가는 습관을 들이시고, 또 직, 직선으로 앞으로 이렇게 바로 가기가 힘든 분들은 사실은 어, 후진을 해서 백 미터를 가는 방법도 있습니다. 후진을 하면은 굉장히, 후진은 또 굉장히 또 어, 전진보다는 빨리 못 가잖아요. 물론 속도를 넣으면 갈 수 있겠지만, 그래서 전진하면은 또 굉장히 또 사람 힘 안 들고 손잡이만 잘 잡아주면은 전진, 전진보다 후진이 더 사람은 수월합니다. 그런 방법도 있고 하니까 관리기 타는 요령 잘 익혀서 이렇게 저렇게 해보시고, 뭐 사람이 힘들게 밟, 밟거나 뭐 하는 그런 방법 하지 말고 위에 기둥이나 아니면 위에 어, 위에 있는 저런 어, 철제들을 따라서 멀리 내다보면은 굉장히 어, 바, 줄을 그물 긋고 뭐 줄을 치고 이런 거 안 해도 굉장히 쉽게 갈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제가 오늘 저희 하우스에 관리기 따는 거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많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